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네, 록맨 메이커. 이거 요새 꿀 빨고 있긴 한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지금 문제가 뭐냐, 이 게임이 별로 컨텐츠가 별로 없어요. 보스가 몇 종류 없어. 내가 왜, 왜 몇 종류가 안 나오나 했더니만 보스가 한 열두 명밖에 없어요. 네, 역시 캡콤이 정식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걸 캡콤이 정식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예, 이거는 제가 한번 심심해서 해봤는데 되게 기발하기 때문에 해보려고 했습니다. 어서 캡콤이 만들어야 돼, 이걸. 정식으로. 정식으로 출시해 좀. 이게 말이죠, 버그맵입니다. 버그. 버그를 이용한 맵. 떠러러런, 떠러러런, 떠러러. 천재가 만든 버그맵. 벽을 뚫고 퓨처. 벽 뚫고 퓨처. 아마 지금 버전밖에 못할 수도 있어. 아예? 네, 뭐 이런 느낌의 그, 그 버그맵입니다. 이게 무슨 포럼 보니까 대체 왜 이런 버그가 일어나는지 모르겠다 그런 얘기도 있어요. 뭐 어떻게 만 뭐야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에? 어? 어? 뭐지? 어? 어 이게 뭐지? 또 버그맵이었어. 에? 이게 기본 무기야? 에? 저 멈추네? 어! 이러면 어떻게 가? 가자. 엘엘엘? 야, 야. 어, 시간 멈췄어. 아야, 야. 어, 신개념 맵이야, 어. 그래, 아직 사람들이 발상이 남아있어. 천재가 먹여 살리는 게임이. 아이. 아우! 아이씨, 저거를 멈추고 했어야 되는구나. 야, 상관없어. 먹었으니까. 따라라, 따라라. 아니, 어떻게 이런 발상을. 자, 가자. 허이. 허이. 따라라. 허이. 허이. 어! 아이!
아, 저 뭐야 또 저거. 따라라 따라라. 빨리 죽여야 되죠. 자, 멈추고. 자, 싸, 싸, 싸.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싸, 슬라이딩. 헤이. 헤이, 저. 헤이. 아우! 아, 매워. 어, 강렬한 버그맵. 멈춰. 하자. 아, 에이. 잘못 멈췄어. 아유, 아, 씨. 자. 아씨, 잘못 멈췄어. 그냥 가, 그냥. 멈추고, 쫙, 이렇게 가는 것이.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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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시간아! 띠용. 빅시티, 스카이 크랩스. 아, 크래퍼스인가? 몰라. 예, 넘어가. 아, 넘어갑시다. 어, 뭐야, 이거, 차, 예. 아, 이걸, 이걸 너무 좋아, 이거 만든 사람들. 야, 이씨! 이거 순전 저걸로 엿먹이는 맵이네. 아우! 어, 그렇게 나오신다. 어. 저걸로 역을, 엿을 먹이는 맵이었습니다, 이제. 하지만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이런 거. 내가 이거 수백 번은 밟아본 사람이야, 어? 가자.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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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어디 이거 봐라, 이거 봐. 이것들아. 이것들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어? 아이씨, 저러면 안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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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건 아닌데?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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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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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모자랐어.
조금만 모자랐어. 됐어. 가자. 흥. 이 무시무시한 피지컬을 봐라. 따라란단단. 어, 야, 뒤질 뻔했어. 아! 에, 컷맨이야? 컷맨은 연타하면 됩니다, 얘는. 연타하면 뒤집니다, 얘는. 딴따라란, 따란따란. 예, 넉백이란 게 있어요, 얘는. 맞으면 뒤로 물러나니까. 괜히 진지하게 싸우지 말고 그냥 맞아가면서, 아이, 아이, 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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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 캔이 있어요. 어떠냐? 체력이 국력이야, 이거야. 체력이 국력이라니까, 이거 봐. 죽어라. 띠. 또 뭡니까? 아, 또 이런 맵이야? 탑맨, 탑스핀. 이 게임의 업적은 탑스핀을 쓸만하게 만들어놨다는 거야. 아휴, 씨. 이 게임의 업적이야, 이거는. 예, 이 게임이 컨텐츠가 별로 없는데 이건 재밌어. 이렇게 뿅뿅 이렇게 뭔가 그 비닐봉투 그 뽁뽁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누른 재미가 있어. 아이. 아, 이거 아닌데? 또 뭐가 있나? 이거밖에 없네. 아이. 따라라따따. 아이씨, 이거 뭐야? 슬라이딩 좀 넣어주지. 그래, 이럴 거면. 쟤를 끌고 와야 되나? 아닌데? 허이, 허이, 어. 좀 이렇게 타이밍을 맞춰줘야 되는구나. 아이. 허이. 아우, 아우, 아우. 아이고, 매. 됐어. 아, 이것도 뭐야? 아! 이거 뭐냐? 이건, 이건 좀 맵다. 야, 체력이 한계가 있잖아, 애들이. 아, 이것도 뭐야? 아! 어! 이건 좀 아니다.
어이, 저, 이건 어떻게 알았어, 내가. 허자, 알았어. 허이, 허이, 저. 어, 됐어. 야, 야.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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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이런 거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야. 에? 진행이 안 되는데? 에? 에, 이거 어떡해? 에? 어떻게 가, 이거? 에? 뭐야, 별거 아니었잖아. 사람을, 사람을 놀리니? 또, 또 이 게임이 날 놀리고 있어. 들어, 들었다, 따, 따, 들어. 얘 또 뭐냐? 에그머니나 이게 뭐야? 야야, 안 떨어져. 야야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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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젠이 되고 있어. 이게 또 뭐야? 어, 그렇군. 예. 팽이 스핀. 록맨 스핀. You spin me round. 아이, 아이, 아무것도 아니야. 아이씨. 뭐냐. 어, 이게 아주 높이를 조절해 주셔야 돼. 아이, 뭐야! 뭐야. 아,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쇼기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이게 뭐야, 이게. 아우, 사악하다. 에이. 보자. 호잇. 아니야. 라이더 킥! 뭐, 어쩌라고. 라이더 킥. 아, 이거야, 결국. 이게 결국 이거 아니야, 임마. 허이. 아, 야이! 뚜던딴, 딴, 딴, 뚜루루. 조심해야 돼, 여기서. 아, 이거 뭐냐, 이거, 이거 상당히, 상당히 이거 인성맵의 예감이 드는데.
허이. 아이, 가만히 있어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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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됐어. <clears throat> 세이브다, 세이브. 야야야야야. 에. 딴, 딴, 딴. 아이고, 야. 안심할 틈을 안 주네, 이것들이. 어이. 아! 어, 어이씨. 어우. 어이. 어이, 아이씨. 아, 아, 왜 이렇게 인성들이. 어이. 어이. 그렇죠. 여기까지는 별로 안 어려워요. 이제, 이제 내려가서 여기가 문제지. 어이. 여기가 문제지, 이제. 저기를 어떻게 통과해야 하는가. 네. 허! 어! 어! 에? 허이. 허! 아이! 다이노 킥! 아이! 다이노 킥! 어. 허! 좋았어. 뭔가 여기로 가면 좋은 걸 줄 것 같아. 어, 좋은 거. 이야! 뭐냐, 여긴. 허이! 허이. 허이! 허이, 쭈. 어저저저저. 어저저저저. 어어어어어. 어어어어. 어어어. 어어어. 어, 천재가 만들었어. 저 어떻게 들어가냐, 저거. 에이? 저거랑 깔아놓고 싸워? 저거 어때? 저거 깔려있든 말든. 이리 오세요. 예. 가자. 야! 두렵지 않다, 너. 어, 잘 만들었어. 이...
이건 뭐냐? 뭐, 시간여행 아니야? 에? 진짜야? 실화냐? 이게 실화냐? 진짜 시간여행? 먼저 죽어라! 야, 체력 내놔. 어, 이거 봐. 눈치가 빠른 놈이야. 에? 시간이동. 원래 되게 희한한 컨셉이네, 이거. 죽어, 죽어! 예. 별로 어렵진 않은 것 같아, 근데. 아우. 재밌는 시간여행. 즐거운, 즐거운 시간여행. 가만, 가만 있어, 너. 아이, 아야, 가만히 있어봐. 뭐 이렇게 별로 센 놈들도 아닌데 내가 왜. 아야, 센 놈들 아니야, 센 놈 아니야. 야, 센 놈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래, 가만히 있으란 말이야. 다 좋은데 여기 맵이 중간 세이브가 없네. 죽으면 끝장이야. 그래, 이건 노가다를 해서라도 살아남아야 돼. 어, 저 뭐가 있다. 야, 넌 죽어라, 좀. 저 먹어도 살 수 있는 건가? 아니, 저런 거 안 먹어, 나. 전 불량식품 먹는 거, 아니? 저는 불량식품 먹는 게 아니에요. 쩌쩌쩌쩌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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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아이, 이게 중간 세이브를 안 주고 이 캔을 넣어주는 타입이구나, 여기는. 아유, 죽, 죽을 뻔했어. 아유, 아유, 큰일 났네, 여기? 아, 저런 거 싫어하는데? 아, 차지 킥이 있어. 아이! 아! 아! 아, 처음부터냐! 저 뭐야, 저 새끼! 괜찮아, 나 이 캔 두 개나 있어, 이 새끼들아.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난. 새끼를 먼저 조지, 조지면 됨. 조지고. 아, 쟨 또 왜 저기 갖다 붙었어. 아, 진짜. 아, 저, 저, 저. 자, 됐어.
에, 에, 갖다지. 아이. 아, 중간 세이브가 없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사람이 너무 무섭다, 이 맵. 아이, 예. 아이, 좀 제대로 해. 빌트야, 제대로. 따따따따. 야, 통과, 통과. 통과! 가만있어, 이것들아. 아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허이. 예, 가만있어, 가만있어. 예, 여기서 조심해야 돼, 신중. 저기 저딴 놈이 있어. 야, 빌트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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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놈이 있어요. 이렇게 쫙 쏴버려. 어짜짜, 됐어. 됐어, 됐어, 매니어. 아이, 쌍! 먹자마자, 먹자마자 이러면 의미가 없잖아, 이 새끼야. 아이. 먹자마자 이러면 의미가 없어요! 가만있어. 뚜뚜뚜. 하나. 아이, 뭐야, 왜 엇박쳐, 임마. 하나. 아이. 아, 쟤 왜, 왜 안 죽어, 쟤. 쟤 뭐야. 아, 사라졌다. 시공의 저편으로 사라졌다. 아, 왜 저, 저걸 저딴 데다, 아, 왜 저걸 저딴 데다 놨지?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뭐야, 저! 미친 쓰레기색. 야! 날아가. 또 뭐야, 왜, 왜 사람 얼굴 같은 게. 에? 아이, 야, 움직이지 마. 괜찮아, 이 캔 만원. 아, 이놈, 이놈은 이걸로 하면 되지. 아, 왜 안 먹히지? 어? 어, 왜 안 먹혀? 어, 저 뭐야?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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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에, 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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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우, 야, 재밌는데 좀 똥줄이 타는 맵이에요, 이거. 똥줄. 카우보이 앤드 메가맨. 따따라뚜. 따라라라. 정작 토마호크맨은 없다, 이 게임.
빨리 업데이트를 해주시든가 아니면 좀 캡콤이 정식으로 냈으면 좋겠어. 진짜 너무 재밌는데. 너무 재밌는데 좀 정식으로 나와줘. 록맨 유저들이 이렇게 창의력이 뛰어나. 좀 제발 좀 내. 우리가 알아서 살리겠다는데 왜. 우리가 알아서 살리겠어요. 가만있어. 캡콤 너희들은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당신들은. 올챙이 맵이야? 예. 카우보이랑 올챙이가 무슨 상관이지? 먹고 여기 떨어지면, 아이. 아이! <laughs> 길같이 해놓고. 길같이 해놓고. 떠라라란. 예, 무기가 왜? 실버 토마호크가 왜 있어? 저게 있어봐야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이, 가만있어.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이거는 이거다, 이거. 이렇게 하라는 거야. 에? 아우, 잠깐만. 예. 아, 자꾸 재채기가 나와. 미치겠다, 이거. 아, 알레르기, 알레르기 때문에. 아, 이건 또 뭐야? 에? 아유, 빨리 안 죽으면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이, 아, 약점 무기를 너무 써버렸나, 내가? 어, 이건 뭐지? 어, 이건 뭐지? 뭐 천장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사람을 엿먹일 것 같은데? 에? 아, 아, 어, 이거 뭔가 사람을 엿먹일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왜, 왜 점프가 안 돼, 임마? 어, 뭔가 걸린 것 같아. 아, 예, 됐어. 아, 죽으면 돼, 죽으면. 이게 또 뭐야? 아, 이, 이 뭐야. 보스가 없으니까 아예 보스를 창조했어. 창조를 함, 보스를. 보스를 창조함. 창조 보스. 창조 보스 죽어라. 자, 됐다. 에.